안녕하세요. 일단 제 소개를 할게요. 저는 보시다시피 많지도 적지도 않은 평균 소득의 직장인입니다. 저는 돈의 개념이 없었습니다. 그냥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배달을 시키고 가고 싶은 데 있으면 가고. 그러나 최근에 계기가 생기면서 이제부터 돈을 모아보려고 합니다. 앞으로 약 2년 동안 거지처럼 살 생각인데요. 앞으로 이 힘든 과정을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저희 병원은 점심값 6,000원이 제공됩니다. 오늘은 김밥 2개를 샀습니다.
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. 김밥은 점심때 남은 거 가져온 것이고 라면은 집에 한 개 있던 건데 이 불닭볶음면 말고 불닭볶음탕면은 처음 보시는 분들 많죠? 이게 단종되어서 안 나오는 제품이라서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. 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단종이 되는 걸까요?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. 알바 가기 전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 책을 읽기로 합니다. 제 목표입니다. 종잣돈을 위해 돈 벌러 나왔습니다. 며칠 전에 시작한 버스 방역 아르바이트인데요. 버스가 종점을 들어올 때마다 소독을 해주는 것인데요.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버스 손잡이 봉 위주로 뿌려주는 거예요. 소독된 차량은 체크 표시. 일은 간단합니다. 버스가 안 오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면 됩니다. 야외에서 일한다고 해서 좀 추울까봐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난로도 준비해 주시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일하니까 별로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.
이 버스 아르바이트를 구하기 전에 제가 2주간 정말 열심히 알바를 지원을 했는데요. 제가 30대가 되니까 알바 구하는 게 힘들다고 느꼈어요.
아마 30대보다는 20대를 선호하는 것 같긴 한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더 알바 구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즐거운 직장생활 화요일입니다. 저는 역마살이 껴서 그런지 직장을 꽤 많이 옮겼었는데요. 지금 다닌 이곳은 5개월 차 정도 됐는데 돈이 많진 않지만 집도 가깝고 사람들도 착하시고 워라밸이 괜찮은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 점심시간 유부초밥은 같이 일하는 선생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. 오늘도 일 가기 전에 독서를 했습니다. 직장에서 집을 오면 밥 먹고 한 1시간 좀 넘게 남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와 재테크는 비슷한 점이 많다고 하는데요. 시간이 지나야 몸이 만들어지듯이 투자의 눈을 가지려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저도 언젠간 투자의 눈을 가질 수 있겠죠? 책을 다 보면 조만간 재테크 로드맵 계획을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. 오늘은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 겉옷도 안 입고 일했습니다. 날씨가 따뜻한 게 너무나도 좋습니다.
또 불이 또 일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아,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이렇게 가슴에 불만 질러놓고 나 몰라라 하면 이분들이 또 악의 무리들에게, 늑대 무리들에게, 그렇죠.
그렇죠. 아, 맞다. 여기저기서 채가죠? 네.
하이에나들에게 공격을 당하실 수 있으니까.
맞습니다. 맞아요.
어디 막 이상한 데 가가지고 막 이상한 상품 가입하시고 또 이렇게 되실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위험천만하죠.
그렇죠. 물론.
알바 가기 전에 안 쓰는 물건들을 처분하기로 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21만 원인 시세가 테크노마트에 오니 30만 원을 얻었습니다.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노트북을 팔고 알바에 일찍 도착했는데 저는 몰랐는데 식당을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. 또 버스 기사님이 버스도 탈 때 무료로 타라고 하셨습니다.
한 기사님이 초콜릿을 주시고 가셨습니다. 전날 기사님이 무료로 버스를 타라 그래서 정말로 타보기로 했습니다. 저는 빈 그릇을 보면 그렇게 뿌듯합니다. 누텔라는 정말 초코가 진한 것 같아요. 이건 전에 점심값 남은 걸로 산 거고요. 엄청 듬뿍씩 찍어 먹었는데 이렇게 초코가 많이 남았다니. 제가 뭐 하는 거냐고요? 바로 이벤트. 아까 그 강의를 들으면 이디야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줍니다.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 경품 당첨 카페라는 게 있어요. 그런데 이벤트 정보가 가득하니 시간 날 때 이용해서 커피값이라도 벌어보자고요. 역시 떡볶이의 계란은 이렇게 부셔 먹어야 제맛이에요.
직접 확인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못 믿어요. 그 전까지 넌 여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뭔가 사놓고 집에 있었습니다. 누가 줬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서 0원으로 일주일 살기는 별로 안 와닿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다음번엔 좀 실질적인 가격으로 일주일로 얼마 살기 그렇게 찍어볼게요.
우정의 징표가 될지.
거짓말은 아닙니다, 여러분.
그 아들 폭행 사건은 덮어라.
이 드라마는 내용이 너무 막장이고 현실 괴리감이 들지만 그래도 이 드라마에서 알 수 있는 건 돈이 없으면 초라해진다는 거예요.
그래 못하겠다면 그렇게 할 겁니다. 정의 실현을 원했다면 바로 교육청을 받겠죠.
저는 젊은 시절 고생 좀 하더라도 40, 50대는 좀 안정적이게 살고 싶습니다.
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. 주말엔 일도 알바도 안 합니다. 주말에 친구랑 등산을 했습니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건강한 것도 돈을 버는 것이라고요. 아프면 절대 안 됩니다. 암벽 있는 산은 처음 가봤는데 정말 재밌고 힘들었어요. 저는 이렇게 흐물흐물한 게 정말 좋습니다. 저녁에 곱창을 먹었습니다. 친구가 사줬습니다. 역시 일상생활을 하려면 교통비 같은 건 어쩔 수가 없네요. 그래서 다음번엔 고정비 같은 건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현명하게 쓰는 소비 브이로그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